아, 자격증.
시작하자.
어?
주경야독. 주경야독.
기능사도 주경야독, 기사도 주경야독, 기능장도 주경야독, 기술사도 주경야독.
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. 이게 뭐라고?
검사 단위 품질 표시 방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검사 단위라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검사를 하는 데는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게 계량치의 데이터를 검사할 수도 있고요. 계수치의 데이터를 검사할 수도 있어요. 맞죠? 그럼 계량치에 대한 데이터를 우리는 여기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특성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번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삼 번이 되어 있어요. 특성치에서 품질 표시 방법이 있어요. 줄 그어주시고 특성치. 계량치는 특성치입니다. 특성치. 그럼 계수치는 뭐야 됩니까? 우리는 이항분포하고 푸아송 분포가 있었습니다. 야는 부적합품 수가 있었고요. 수가 있었고요. 부적합수가 있었어요. 그럼 이 말을 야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? 흐름을 아시면 되겠죠. 그래서 하나, 둘, 세 개가 되는데 부적합품 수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 일 번 되어 있습니다. 적합품, 부적합품에 의한 품질 표시 방법이 있습니다. 타이틀 줄 그어주시고. 다음에 부적합수에 의한 품질 표시 방법, 이 푸아송 분포를 근거로 하고 있는 거예요. 다음, 이것이 세 개로 구분이 되는데 이것이 뭐로 되어 있어요? 로또로 되어 있어요. 이 로또에 의한 품질 표시 방법 타이틀 줄 그어주시고요. 다음, 여기서 N개 뽑으세요. N개 뽑으면 이걸 우리는 뭐라 합니까? 표본 또는 시료라 하죠. 샘플이라고 하죠. 시료에 의한 품질 표시 방법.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. 이것이 실기시험 문제입니다. 필기시험 문제예요. 두 번째, 여기에서 시험 문제 나오는 것이 적합, 부적합품에 의한 품질 표시 방법, 부적합수에 의한 품질 표시 방법, 특성치에 의한 품질 표시 방법. 좋아요. 여기까지 개수 두 개, 계량 하나 나왔습니다. 로또의 품질 표시 방법이 아닌 것은 시료의